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예인님 배속이 한다. 그 목소리 변조 어떻게 해요? 라는 그런 댓글이 왔는데요. 비바비디오에 가셔서 보여드릴게요. 비바비디오에 가시면 첫 번째로 이렇게 나오잖아요. 편집 누르셔서 동영상 아무거나 추가 누르고 시간 기다리고 완성하고 하시면 이렇게 배속하는 법 알려드릴게요. 했을 때요. 여기 가위 누르셔서 클립 편집하고 이 물방울같이 생긴 거 그래서 이게 곱하기 1 곱하기인데 이렇게는 진짜 느려요. 이렇게 됐는데 이게 보시면 배속이 2 곱하기가 다 제일 좋아요. 이게 왜 이렇게 빨리 들리냐면 제가 곱하기 1 곱하기는 기본적으로 이건 1 곱하기는 진짜 실제로 하면요 그냥 말한 목소리예요. 그러니까 2 곱하기로 추천해드리고요. 지금 제가 배속한 거에서 또 배속한 거니까 2 곱하기는 4 곱하기. 오? 이렇게 돼요. 그러면 이렇게 하시면 되니까 네, 하시면 돼요. 그리고 죄송합니다라는 걸 안 써주셔도 돼요. 저야말로 더 감사해요. 그러면 여기까지 했고요. 도움 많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서 마칠게요.